자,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업데이트 상세한 올라왔네요. 10월 31일 목요일. 자, 요거 스킬이 좀 궁금한데, 신규 컨텐츠 추가, 기존 컨텐츠 개선, 상점 및 상품 안내, 시스템 개선 및 오류 수정사항까지, 신규 컨텐츠 추가, 다크나이츠 도감의 레전드 팔라누스 추가, 황실 친위대 도감의 레전드 파스칼 추가. 자, 팔라누스 스킬부터 보겠습니다. 레전드 다크나이츠 근거리, 원거리형 키워드 가진 대상 우선 공격. 뭔가 좀 바뀌었네요. 오, 사거리도 나오네. 일반 공격 사거리 35에 대상에게 공격력 475%, 치명타 사거리 35, 대상에게 공격력 575%, 공격 성공 시 2초 동안 지휘관의 저력 버프를 획득, 또한 피격 대상에게 2초 동안 출혈 디버프 부여, 지휘관의 저력, 최종 공격력 30% 증가, 치확 24% 증가, 추가 피해 확률 24% 증가, 자buff죠. 액티브 스킬, 공락 전술, 사거리 120, 쿨 타임 10초, 아군에게 10초 동안 기회의 지휘관 버프를 부여하고 대상의 주변 4m 범위에 6초 동안 10회에 걸쳐 공격력 3000% 피해, 공격 성공 시 10초 동안 에네르게이아의 포화 디버프를 부여, 또한 피격 대상을 경지, 기회의 지휘관은 명중 24% 증가, 에네르게이아의 포화는 최종 반각, 와, 반각이 또 나오네. 50% 감소에 이속까지 50% 감소. 뭐 버프 디버프 굉장히 많아 보이고, 와, 이거 자체 버프가 또 굉장히 많은 모습입니다. 스킬도 다단히트에다가 범위 공격, 지금 생존만 없는 거죠. 오. 팔라누스는 10월 31일 목요일 점검 이후 픽업 소환 진행될 예정이고, 바로 파스칼 레전드, 가까운 대상 우선 공격, 일반 공격 사거리 60, 대상에게 100% 피해, 치명타 사거리 60, 대상에게 100% 치명타 피해, 공격 성공 시 자신의 스킬 쿨 타임 5초 감소시키고 대상에게 부여된 모든 이론 효과 제거. 계속 왜 이렇게 낮지? 액티브 스킬 파괴의 거인, 사거리 120에 쿨 타임 10초, 자신에게 10초 동안 천자의 권능 버프를 부여하고 대상에게 공격력 3000% 피해, 천자의 권능, 받는 피해 5회 무효와 최종 공격력 25% 증가, 치확 20% 증가, 약공 확률 20% 증가, 이런 효과 제거로 안되고, 얘는 어디다 써야 되죠? 근데 스킬 쿨 타임 5초 감소는 뭐죠? 와, 이거 뭐 계속 쓰는 건가 그러면? 아니 이거 뭐지 이게? 이런 효과 제거까지 있고. 좋아, 일단 뭐 자체 생존도 될 것 같고요. 일반 뽑기 캐릭터들 이제 많이 거르니까 굉장히 좋게 출시한 그런 느낌인데, 신규 코스튬 4종 추가, 팔라누스 폭풍의 선장, 오, 파스칼 교리의 집행자, 아킬라 잿빛 구마사, 엘가 짓궂은 영혼 수집가. 오, 다 귀엽게 잘 만들었네. 신규 스테이지 가이드 퀘스트 추가, 신규 스테이지 24,801부터 25,600까지, 루나리아 제도 관련 정수연구 나오고, 영향력 최단계 105단계까지 확장, 금화던전 1000단계까지 100단계 확장, 영웅경험치 던전 800단계까지 역시 100단계 확장, 기존 컨텐츠 개선 및 변경, 길드보스전 테마 변경, 길드보스전이 11월 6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우망으로 변경, 길드보스전 밸런스 조정, 우망의 피해량 단계별 증가 스텝 밸런스가 하향 조정, 일부 서버 통합, 상점 및 상품 안내, 1일 상점 일부 상품 리뉴얼 안내. 뭐 이렇게 맨날 리뉴얼을 하는 것 같지? 뭐 어떤 게 바뀌는 거죠? 요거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전부 다 끝에 바뀌나? 뭐지? 신규 상품, 오, 돌림판 패키지, 네, 장신구 지원 패키지, 패스원 패키지, 3601 이후 돌림판 뭐 좀 추가되고 바뀌고, 1일 레전드 영웅 도전상자 4에서 획득 가능한 아이템 정보, 레전드 영웅 소환권 5는 언제 나오지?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원래 주기상. 그리고 입장권 도전상자에서 획득 가능한 아이템까지 이렇게 나오고, 빛나는 열쇠 꾸러미도 마찬가지. 근데 이걸 사기가 너무 좀 부담되는데. 버그 수정까지. 뭐야 이게 다야? 와 진짜 너무 없네 양이. 요거 얘기 안 했는데 파스칼 픽업은 11월 7일 목요일 9시 이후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바로 그 다음 주죠. 팔라누스가 일단 1만 1만으로 나올 거로 예상이 되고, 일단 반각 debuffer 이게 일단 핵심이긴 한데 출혈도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수영복 세인을 빼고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굉장히 효율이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게 생존만 된다면. 점검 일정 같은 경우 10월 31일 목요일 오전 9시부터 낮 12시까지 뭐 끝나는 대로 생방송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생방송 할 것 같거든요. 대리뽑기 맡기실 분들은 미리 카톡 무빙TV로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예약 미리 받으니까. 아, 이거 너무 사기인데. 예, 근데 진짜 신캐 말고는 뭐 나오는 게 없습니다. 아, 진짜 항상 아쉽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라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생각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is lay here next to you.